주린이 구조대 주선장입니다. 자, 주선장이 방향키를 쥐고 주가의 상승 그리고 하락 다 전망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를 따라서 주식을 발굴하는 기준과 매수자리, 매도자리 어떻게 체크하는지 잘 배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에브리봇 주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리봇이 바닥에서부터 굉장히 많은 상승을 했죠. 오 점 칠 배, 거의 여섯 배 상승을 하고 급락이 나왔으니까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불안하실 겁니다. 그리고 저점에서 매수하셨더라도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정확하게 방향 잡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죠. 세력의 매집 시그널이 이렇게 뜨고 난 이후에 그 이후에도 무려 네 배나 주가가 상승을 했죠. 이 세력 매집 시그널, 이 매집 시그널이 있을 때는 매수를 하는 거고 매도 포인트는 기술적으로 대응을 하는 겁니다. 에브리 이름에 봇이 들어갔죠. 당연히 로봇 관련주고 청소 로봇의 대장주입니다. 청소 로봇의 대장주입니다. 아시죠? 청소 로봇의 대장주라는 거. 그런데 청소 로봇의 이 모멘텀만 가지고는 주가 상승이 크게 나타나기는 어렵습니다. 다른 분야로의 진출이 필요하죠. 지금 로봇 관련 종목들은 서비스 로봇, 의료 로봇, 자율주행 로봇, 청소 로봇, 산업용 로봇, 소방 로봇 이렇게 각종 분야의 로봇이 있습니다. 에브리봇 현재 시가총액이 사천억이죠. 사천억, 시가총액 사천억을 설명할 만한 그런 매출액과 뚜렷한 영업이익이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로봇 관련주와 관련하여서 우리가 대응해야 될 포인트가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재무에 관련해서는 현재 시가총액을 설명할 만한 뚜렷한 내용은 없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앞으로 인공지능 반도체를 통한 인공지능 로봇들이 대세가 될 것이라는 바로 그 부분입니다. 앞으로 삼 년 뒤, 오 년 뒤는 이 인공지능 로봇이 대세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 성장을 미리 끌어당겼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급을 보실까요? 수급을 보게 되면 외국인이 최근에 육 거래일 동안 샀다가 오늘 매도하는 흐름이죠. 육 거래일 샀다면 바로 여기 위에서 산 거 아닙니까? 위에서 샀는데 오늘 매도했다? 손해본 거죠. 외국인이 손해보는 장사를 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개인과 외국인이 서로 주거니 받거니 했죠. 저는 이것을 한 통속이라 봅니다. 이들을 한 세력으로 보는 거예요. 이들은 저 저점에서 매집 시그널이 뜨는 여기서부터 매수를 하고 크게 올린 겁니다. 그 다음에 조정이 주어졌고 오늘 아래꼬리 달고 반등이 나오죠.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재무는 고만고만합니다. 재료는 로봇 관련하여서 오늘 엘지전자가 의미 있는 소식을 하나 전달했죠. 엘지전자가 미국 로봇 관련해 박람회, 박람회에 참여해서 주택 관련해서 솔루션 스마트홈에 대한 내용들을 발표한 겁니다. 그래서 로봇주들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다 오르는 건 아니에요. 스마트홈 관련해서 엘지전자의 자회사인 로보스타가 오르고, 그리고 에브리봇은 바닥에서부터 반등이 나오고 로보티즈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에브리봇은 청소용 로봇입니다. 청소용 로봇. 로봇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갈래가 있습니다. 청소용 로봇을 비롯한 서비스 로봇, 서비스 로봇이 있고, 그리고 의료 관련된 의료, 의료죠. 의료 관련된 로봇이 있고, 그리고 자율주행 로봇이 있고, 산업 현장에서의 산업용 로봇이 있고, 그다음에 교육 관련된 교육 솔루션인 교육 로봇이 있고, 그다음에 소방 로봇이 있습니다. 이렇게 로봇은 여러 솔루션이 있는데 청소용 서비스 로봇인 에브리봇이 무려 삼백육십 퍼센트가 올랐던 거죠. 네 배 이상 오른 거죠. 네 배 이상 올랐다가 급락이 나온 거예요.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하락을 한 거죠. 그리고 앞으로 로봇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것은 산업용 로봇이죠. 산업용 로봇. 바로 공장 자동화, 공장 자동화를 이끄는 산업 현장에서 인간이 할 수 없는 것을 대신해서 해줄 수 있는 산업용 로봇. 그러면 에브리봇이 청소용 로봇으로만 제한될까요? 결코 그렇지 않죠. 청소용 로봇을 통해서 벌어들인 그 수익, 그 수익들이 이제 어디로 가겠습니까? 당연히 앞으로 성장을 견인할 만한 그러한 로봇 서비스로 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브리봇에 대해서는 그냥 청소용 로봇으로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에브리봇은 앞으로 변화를 할 거예요. 오늘 저점을 잡은 듯한 모습을 보여주죠. 그럼 이것이 정확한 저점이었는지, 반등이 나올 것인지 그것을 체크해야겠죠. 그리고 바닥에서 이 바닥 매집 시그널 나오는 세력 매집 시그널, 이 시그널이 나오는 이 검색기, 이 검색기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이것의 성능이 무엇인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쟁터와 같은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주식을 발굴해야 될지, 그리고 어디에서 매도해야 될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주식을 발굴하는 명확한 기준과 더불어서 또 조건에 맞는 종목들을 찾아주는 똘똘한 검색식만 있다면 주식 대응이 어렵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메이저 수급들이 매집하는 시그널은 주식시장에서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메이저 주체들의 매집 신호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어떻게 세력들과 똑같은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요? 그래서 바로 세력 매집 검색기를 통해서 가능하게 됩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는 종가 검증을 했을 때 시장 대비로 초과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보유를 했을 때도 백 퍼센트 이상, 이백 퍼센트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안내드려서 좋은 수익을 챙겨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식을 잘 발굴했을 때 매도 포인트 잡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장기 이평선, 일목균형표, 매물대, 자릿수 피보나치, 쌍봉, 삼봉 이런 기준을 통해서 매도 포인트를 잡습니다. 자, 당일 급등 종목 받고 싶으신 분, 최고가 저항 자리에서 매도 바라시는 분, 구독이란 두 글자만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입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들을 안내해주는 이유는 뭐냐면 이 채널을 빨리 키우고 싶어서 그럽니다. 구독자 십만 명 달성 기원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 안내드립니다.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 발굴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 임박한 종목, 하루 한 종목씩 매일 오전에 무료로 무료로 문자 발송해 드립니다. 문자를 받는 방법은 먼저 유튜브 채널 구독을 해주시고요. 휴대폰 번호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로 구독이란 두 글자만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급등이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한 종목, 당장 내일 아침에 딱 한 종목만 무료로 발송해 드립니다. 전화 카톡은 자제해 주시고요. 문자만, 문자로만 구독 이렇게 두 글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늦은 밤 새벽 시간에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특히 나이 많으신 분 괜찮고요. 또 화면 오래 보시면 눈이 아프신 분 좋습니다. 종목 선정에 어려움 겪으시는 분, 바로 이 에이아이가 찾아주는 종목 발굴 대신 해드리겠습니다. 주식이 너무 어렵게 느껴지시는 주린이분들, 이분들 꼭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선장과 함께 손실 복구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 발굴 종목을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구독이란 두 글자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선착순 백 분 이렇게 마감해서 여러분들께 매일 하루에 한 종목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에브리봇으로 돌아와서 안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리봇은 세력 매집 시그널, 바닥에서부터 세력 매집 시그널이 뜬 이후로 무려 네 배가 올랐습니다. 네 배가 올랐는데요. 그럼 상승이 끝났을까요? 네 배 오르고 조정이 주어질 것은 당연한 거죠. 네 배 더 올랐는데 당연히 조정이 주어져야 되죠. 그럼 오늘 과연 저점을 잡았을까요? 어떻게 저점을 잡았는지 확인할 수 있을까요? 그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을 보시게 되면 주봉에서 이백사십 주선, 아주 강한 지지라인이죠. 이백사십 주선 지지를 받고 크게 오른 거죠. 그 이백사십 지지를 받을 때에 세력 매집 시그널이 떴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 에브리봇은 재무 고만고만합니다. 재료, 재료 좋죠. 로봇 관련해서 청소용 로봇에서 다른, 다른 쪽으로 전환을 하고 있는 거고, 수급, 아까 외국인 수급 괜찮다는 거 보셨죠? 오늘 매도했습니다만 개인과 외국인이 한통속이다. 이것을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자, 기술적 위치, 끼부림, 이걸 봐야 되죠. 과거 끼부림을 확인했고, 기술적 위치, 여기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기준선입니다. 기준선을 하회했지만 기준선에서 지지를 받죠. 그리고 한 가지 더, 피보나치를 대응해 보겠습니다. 피보나치 대응을 해서 과연 저점을 잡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보나치 이렇게 봤습니다. 자, 피보나치를 보니까 어떻습니까? 바로 삼팔이 지점, 삼팔이 지점에서 반등, 그리고 오십 라인까지 오고 지지. 아시겠죠? 이제 어떻게 대응할지 보이십니까? 주식의 매수, 매수의 발굴 기준, 그리고 매도의 기준 있죠. 발굴 기준, 주식 발굴 기준, 재무, 재료 수급, 기술적 위치, 끼부림. 자, 기술적 위치에서 주식을 매수하도록 안내해 주는 게 뭐였죠? 매집 시그널, 세력 매집 시그널. 그 세력 매집 시그널이 발굴해 주는 겁니다. 주식 매매 기법. 여기서 봤을 때 클라우드 니어 패턴. 클라우드는 이제 구름층이고 또 기준선이고, 이 기준선이 일목균형표에서 나오는 겁니다. 저항 매도 자리 잡는 기준, 피보나치, 쌍봉, 삼봉, 일목균형표 이런 걸 통해서 매도 자리 잡는 거예요. 그러면 에브리봇은 어떻게 될까요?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바로 지금 매수해야죠. 기준선 지지가 되는 자리. 그럼 일 차 저항 자리는 어디입니까? 바로 여기입니다. 일 차 저항 자리. 그 다음에 이 차 저항 자리입니다. 이제 상승할 때 걸리는 마디 자리가 있는 거예요. 에브리봇은 일 차 저항 자리가 있고 이 차 저항 자리가 있습니다. 일 차 저항, 이 차 저항 자리 다 확인하고 싶으시죠? 자, 에브리봇 보유하신 분들 일 차 저항 자리, 이 차 저항 자리 안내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에브리봇 일 차 저항 자리 그리고 이 차 저항 자리 이렇게 문자 주시면 일 차 저항 가격, 이 차 저항 가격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브리봇이 일봉에서 매수 시그널을 줬던 바로 세력 매집 시그널, 세력 매집 시그널에 의해서 급등이 나왔는데 세력 매집 시그널을 통해서 급등 종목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에 구독이란 두 글자만 주시기 바랍니다. 세력 매집 시그널에 의해서 급등이 되는 그런 종목들 하루에 한 종목씩 여러분께 발송해 드릴 것입니다. 구독이란 두 글자만 문자로 두십시오. 바로 에브리봇처럼 바닥에서 세력 매집 시그널, 이 시그널에 뜨는 급등 종목 여러분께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구독이란 두 글자만 공일공 칠사구 이육오오에 구독이란 두 글자만 문자로 주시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